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이번 성회를 준비하면서 참 많은 기도와 또 많은 후원과 관심이 있어서 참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잘 준비하고 되어져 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참, 그래도 이 집회 한 번 한 번, 성회 한 번 한 번 하는 것마다 얼마나 영적 싸움이 강하고 마귀의 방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주님의 은혜로 또 많은 분들의 기도와 사랑으로 그 고비를 잘 넘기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번 샤이완 미팅도 crusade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갑자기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 쉰들러 리스트, 즉 영화를 제가 잠깐 보내드렸죠. 거기서 그 사업가였지만, 기회주의자고 사업가였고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유대인들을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 영혼들의 그 아픔과 눈물을 보면서 자기 마음이 감동을 받고 한 사람이 아닌 돈이 아닌 인격체로 느끼면서 그들을 구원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었죠. 그때는 이제 그 독일이 극렬한 탄압을 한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막 가스 실려가서 죽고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사살당하고, 이런 모습이었지만, 그 사업가가 그들에게 뇌물을 줘서 한 영혼 한 영혼 구원하면서 나중 가서 그 자기 금리빨 하나를 빼면 더 한 사람 포로를 구원할 수 있었는데 그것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눈물로 막 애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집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 부족함 이런 가운데서 성회를 하는데, 거기는 무슬림 땅이고 교회가 없고 그냥 교회가 없고 그냥 마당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너무 가난하고 질병이 있고 아프니까 한국 사람이 와서 집회한다 그러니까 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곳에 참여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그들에게 구원, 영생이 결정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거든요. 어쩌면 저는 작은 헌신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쪽에는 어떤 사람에게는 영생이 결정되는, 천국에서 지옥으로, 멸망에서 구원으로 결정되는 정말 엄청난 시간이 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좀 제가 준비하면서 때로는 게으르고 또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 또 회개도 하고 또 다시 한번 열심히 기도해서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의미가 없거든요. 사실 우리의 헌신이 중요하지만 그 헌신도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참 열매가 있고 중요하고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참 우리의 헌신이 참 귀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을 통해서 누군가 천국으로 가고 멸망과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회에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함께해 줄 줄 믿습니다. 계속 기도 부탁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매달 이렇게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그 반강제적으로 저는 성령께 끌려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목숨 걸고 해라. 막, 아, 주여 왜 이렇게 부족한 저에게 이걸 시킵니까? 다른 사람도 많은데 계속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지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 또 지옥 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생각할 때 너무 감사되고, 다시 한번 그 쉰들리스트 영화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감동이 돼요. 나중에 어느 날 그 사람이 구원한 사람, 그때 독일 나치들에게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 구원했죠. 그죠? 근데 그 후에 40년 후에 그 사람들 다시 만나서 이제 5천 명이 되죠. 5천 명, 6천 명 되는 자손들과 같이 만났을 때 그 감격적인 눈물, 감동 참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언젠간 우리도 천국에 갔을 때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도 천국에 있을 거란 말이죠. 그때를 생각하면 참 감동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